이 쌍둥이 태아보험을 준비하신다면 위 다섯 가지 내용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먼저 쌍둥이가 단태아보다 가입이 까다로운 이유는요, 뭐 다들 아시다시피 <laughs> 쌍둥아는 단태아보다 이 조산, 저체중아, 산모의 합병증 등도 훨씬 더 높기 때문에 이 보험료 청구 확률이 높을 수밖에 없잖아요. 어, 그러다 보니까 병력 심사를 까다롭게 볼 수밖에 없는 건데, 실제로 저체중아 입원 일당이나 출생, 질병 입원 일당, 장애 출생 진단비 등 이 태어날 때 이슈로 인한 담보들이 상당히 태아보험에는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가입이 까다로울 수밖에 없습니다. 네, 그래서 보험사 병력 인수 조건을 살펴보면 이 단태아의 경우에는 간편고지라는 게 가능하기 때문에 위에 있는 산모님 중증질환과 이 태아의 이상소견만 고지를 하면 되는데요. 네, 쌍둥이는 간편고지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일반 고지로 산모님의 오 년치 병력사항을 알려야 하고 위 세 가지 서류를 모두 제출을 해주셔야 됩니다. 어, 참고로 서류 없이 가능한 플랜도 있기는 한데요. 이 플랜은 아무래도 보장이 많이 축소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경우에만 쓰이는 방법으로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번엔 보장 내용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텐데요. 쌍둥이 태아보험은 보장이 적게 들어가기 때문에 이 보험회사를 예전에는 두 개로 나눠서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어요. 네, 그치만 지금은 굳이 그럴 필요 없이 회사 하나로만 해도 단태아와 똑같이 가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뒤에 설명해 드릴 삼십 세 만기 설계안 영상으로도 아주 탄탄하게 구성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가입시기 관련해서는 실비보험은 십육 주 이후부터 가입이 가능하고요. 이 종합보험도 이십 주가 넘어야 하고 이 차 정밀초음파 검사 결과지까지 있어야 심사가 가능하기 때문에 주수가 아직 얼마 안 된 분들은 조금 기다리셨다가 주수를 채우고 진행을 해주셔야 됩니다. 만약에 그 전에 가입이 원하시는 분들은 십이 주에서 이십 주 사이에 가능한 플랜이 있긴 한데요. 이 플랜은 서류가 없어도 가능하기 때문에 혹시 병력이 있으시는 분들도 가능한데 대신 보장이 축소되는 단점이 있기 때문에 해당 내용 관련해서는 이 상담을 통해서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 쌍둥이 태아보험은 어떤 보장을 어떻게 구성을 해서 가입을 해야 되는지 실제 제가 삼십 세 만기 설계한 내용을 가지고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어, 지금 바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네, 태아보험은 다른 보험 상품과 다르게 출생전과 출생후가 이렇게 나뉘어져 있고요. 출생전은 오만 구천사백십 원, 출생후는 남아 기준으로 삼만 육천구백팔십 원입니다. 네, 실제 이십 년 동안 납부해야 할 보험료는 출생 후 보험료이기 때문에 이 금액이 가장 중요하겠죠. 네, 그리고 쌍둥이 다태아는 아이가 두 명이기 때문에 이 앞서 말씀드린 삼만 육천구백팔십 원짜리 보험을 두 개 가입하는 개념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이 실비도 각각 가입해야 되기 때문에 총 네 개를 가입하게 되겠죠. 네, 보장 내용에 대해서는 제가 중요도에 따라서 별표 한 개부터 다섯 개까지 모두 표기를 해놨습니다. 이 영상에서 설명을 해드리는 특약들은 전부 다 별표 네 개에서 다섯 개짜리로 보시면 되는데요. 이 쌍둥이 보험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 단태아보다 태어날 때 이슈가 좀 더 많기 때문에 보장을 더 추가하면 추가했지 여기서 더 줄이는 거는 굳이 권장드리지 않을게요. 그럼 보장 내용 제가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
네, 첫 번째 보장은 기본 계약인 상해 후유장해 담보입니다. 이 상해 사고로 인해 몸에 영구적인 후유증이 남게 되면 보장을 해주는데요. 삼 퍼센트 이상으로 구성을 해야 보장 범위가 가장 넓고요. 네, 가입금액 일억 원을 기준으로 했을 때 뭐 예를 들어서 축구를 하다가 십자인대 파열로 후유장애 이십 퍼센트 진단 시 일억 원에 이십 퍼센트를 곱해가지고 이천만 원이 지급됩니다. 이 보장은 특히 상해 관련해가지고 중복, 반복으로 보장이 가능하기 때문에 뭐 아이들 낙상사고나 교통사고 등 위험 부주의로 발생할 수 있는 많은 상해 사고들에 대해서 대비를 할 수 있는 담보이기 때문에 필수로 꼭 구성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두 번째는 보험료 납입 면제고요. 납입기간 이십 년 이내에 위와 같은 질환에 걸리거나 수술을 받게 되는 경우 남아있는 모든 보험료가 모두 면제되면서 가입금액 십만 원 지급됩니다. 이 납입하는 기간이 이십 년이기 때문에 이십 년 이내에 걸려야지 남아있는 보험료가 면제되면서 보장이 가능하겠죠. 이 삼 번은 보험료 납입 지원 유사암 담보인데요. 앞서 말씀드린 위 납입 면제 대상에서는 유사암 네 가지가 빠져있기 때문에 이 납입기간 이내에 유사암에 걸리게 되면 남아있는 보험료의 오십 퍼센트를 보험금으로 지원받을 수 있는 좋은 특약입니다. 사 번과 오 번은 골절 진단비고요. 팔, 다리, 손가락, 발가락은 물론 일반 골절뿐만 아니라 뭐 넘어지거나 사탕을 먹다가 치아가 부러지는 경우에도 이 치아 파절이라고 해가지고 보장을 해주는데요. 단순히 실금만 가더라도 보장을 해주기 때문에 청구율이 실제로 높은 편이고, 출산 시 발생할 수 있는 쇄골 골절에 대해서도 보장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화상 관련 담보인데요. 화상 진단비는 심재성 이 도 이상의 화상을 입었을 때 보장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한여름에 미끄럼틀을 타다가 화상을 입거나 호기심이 많은 우리 아이들 주방에서도 뜨거운 물이나 가스레인지 같은 거에서도 사고가 발생하곤 하는데요. 성인보다 피부도 훨씬 약하기 때문에 최대 금액 백만 원으로 설정을 했습니다. 태아보험에서는 상해 관련 입원 일당이 이렇게나 종류가 많습니다. 이 모든 거를 다 포함하고 있는 상해 입원 일당만 구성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우리 어머님들 뉴스나 인터넷 주변만 보더라도 교통사고나 어디 높은 곳에서 떨어지거나 뭐 넘어져서 이마나 얼굴이 찢어지거나 정말 예기치 못한 사고들이 많이 발생하잖아요. 우리 아이들은 아직 부주의하기 때문에 사고에 아무래도 노출이 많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상해 후유장애, 상해 수술비, 상해 입원일당 이런 것들은 필수 특약으로 구성을 해줘야 되고요. 상급병실에 일 인실로 입원하는 경우에는 병원비가 아무래도 더 많이 나오기 때문에 보장금액 이십만 원 추가로 구성을 했습니다. 다음은 상해 일 호종 수술비고요. 일, 이 종은 비교적 간단한 수술이고 삼에서 오 종은 중대한 수술이기 때문에 보장금액 또한 일 종은 가장 적은 금액인 이십만 원, 오 종은 천만 원까지 이게 중대한 수술일수록 더 커지게 되는데요. 이 상해 입원일당과 마찬가지로 상해 사고로 인한 수술 시 보장이 됩니다. 이 상해 담보는 후유장애, 입원일당, 수술비 이렇게 세 가지만 탄탄하게 메인 담보로 구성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 질병 후유장애 담보고요. 상해 후유장애와 마찬가지로 질병으로 치료를 받았음에도 육체와 정신의 영구적인 장애와 후유증이 남게 되면 보장을 해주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삼에서 백 퍼센트로 구성해야 보장 범위가 가장 넓습니다. 오십 퍼센트 이상, 팔십 퍼센트 이상, 뭐 앞에 뭔가 이러한 수식어 같은 것들이 붙으면 아무래도 보장받을 확률이 줄어들기 때문에 이런 것보다는 메인 담보 요거 하나만 구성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담보 내용은 후천적인 장애뿐만 아니라 뭐 뇌성마비나 다운증후군 등 선천적인 장애까지 보장을 해주고요. 신생아의 경우에는 아주 작은 질병에도 후유증이나 합병증이 크게 올 수 있기 때문에 필수 특약이고 보험료 또한 굉장히 저렴하기 때문에 구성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암 관련 특약입니다. 일반암 진단비 일억, 다발성 소암 진단비 오천만 원, 재진단암 진단비 이천만 원, 유사암 진단비 이천만 원까지 이렇게 구성을 해드렸고요. 우리나라 영 세부터 십사 세까지의 암 발병 순위는 이렇게 되는데 위 세 가지가 모두 포함된 다발성 소암 진단비뿐만 아니라 이 모두를 다 보장을 해주고 있는 일반암 일억을 메인으로 다발성 소암 진단비 오천만 원까지 중복으로 구성을 했습니다. 여기에 일반암 진단비는 전이, 재발, 잔여암과 같은 이 차적인 암에 대해서는 보장이 되지 않기 때문에 특히 전이암의 발병률은 사십칠 퍼센트로 매우 높은 수치예요. 그래서 요것도 이 년마다 보장을 받을 수 있는 재진단암 이천만 원까지 탄탄하게 구성을 했습니다. 자, 이 정도면 우리 아이에게 발생할 수 있는 질병 중에서 가장 리스크가 높은 소아암으로 인한 경제적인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 다음 뇌졸중과 뇌혈관 질환 담보고요. 어, 위에 보이는 피 십과 피 오십이 신생아 뇌출혈에 대한 내용은 보장금액의 이십 퍼센트만 지급을 해주고 있습니다. 네, 그러기에 뇌혈관 이천과 뇌졸중 이천만 원을 각각 구성해야지 요게 각각 이십 퍼센트씩 사백만 원이 나오기 때문에 신생아 뇌출혈에 대한 금액은 팔백만 원까지 보장을 받을 수가 있는데요. 간혹가다 뇌혈관 일, 이로 구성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이렇게 하면 뇌졸중을 구성 못하기 때문에 신생아 뇌출혈에 대한 담보가 최대 사백만 원까지밖에 안 나와요. 네, 그래서 뇌졸중 이천만 원을 추가로 구성할 수 있는 일반 뇌혈관 질환으로 구성을 해주시는 게 훨씬 더 효율적입니다. 이 다음 허혈성 심장질환 담보고요. 이 태아보험에서 심장혈관 진단비는 허혈성과 심혈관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뉘어지는데, 보험료를 보면 허혈성은 이천만 원에 보험료가 오백육 원, 심혈관은 사천이백사 원으로 약 여덟 배 정도가 차이가 납니다. 이 허혈성에서는 보장이 안 되지만 심혈관에서는 더 비싼 만큼 부정맥이랑 심부전 등이 보장이 되는데요. 그치만 보험료 차이가 워낙 많이 나기 때문에 제가 단태아 영상에서는 허혈성 이천으로 구성을 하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다태아에서는 가능하면 심혈관 천과 허혈성 천을 이렇게 섞어가지고 구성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 그치만 두 명을 가입하는 개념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보험료 여유가 되는 분들에게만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태아보험에서 입원 일당은 단태아, 다태아를 가리지 않고 가장 중요한 필수 특약이죠. 이 태어날 때 인큐베이터에 대해서도 보장이 되고 어릴 때에는 아무래도 소아병동이나 일 인실을 이용하는 경우가 많아질 수도 있기 때문에 입원 일당은 가능하면 최대 금액으로 구성을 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네, 여기에 종합병원 일 인실, 상급종합병원 일 인실까지 전부 서브로 탄탄하게 구성을 했습니다. 네, 우리가 이 태아보험을 가입하는 이유는 병원에 들어가는 비용을 대비하기 위함이잖아요. 이 아이들이 입원 시에 자기부담금을 최소로 낼 수 있게 준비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인큐베이터 보장이 되는 질병 중환자실 담보도 제가 단태아에서는 사실 추천을 드리지 않고 있는데, 이 다태아인 경우에는 조산 비율이 아무래도 높기 때문에 중환자실 입원 일당 오에서 십만 원까지 추가로 구성을 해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질병수술비는 이렇게 두 가지로 구성을 해가지고 합산 오십만 원이 현재 최대로 구성할 수 있는 내용입니다.
이 태아보험에서 선천적인 보장은 굉장히 중요한 거 다들 알고 계시죠? 미용 목적이나 임신 관련, 요실금, 항문 관련 질환을 제외하고 모든 질병으로 인한 수술 시 폭넓게 보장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질병수술비 중에서는 보장 범위가 가장 넓은 특약이고요. 여기에 추가로 자녀 십 대 질병수술비 오십만 원까지 이 가성비 특약으로 추가를 해가지고 위에 보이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여러 어린이 질환으로 인해서 수술 시 중복으로 보장도 가능합니다. 자, 다음은 질병 일, 육 종 수술비입니다. 이것도 상해와 마찬가지로 일 종은 가장 경미한 수술, 오 종은 가장 중대하고 복잡한 수술인데 육 종인 다발성 선천 이상 수술비가 추가되어 있죠. 위에 보이는 각 종마다 질병들에 대해서 일 종은 이십, 오 종은 천만 원까지 수술 정도에 따라서 지급을 해주고 있습니다. 어, 질병 수술비 하나로는 큰 수술을 받았을 때 오십만 원밖에 보장이 안 되기 때문에 이 종수술비와 질병 수술비를 같이 구성을 해주시는 게 좋고요. 어, 제가 추천해드리는 회사는 수술 회당 지급이기 때문에 동일한 수술도 반복적으로 보장이 가능합니다. 육 종은 다발성 선천 이상 수술비로 선천 질환 전용 수술비이기 때문에 이것도 당연히 구성을 해주시는 게 좋겠죠. 네, 다음은 특정 선천 이상 수술비 이백만 원 구성했는데요. 앞서 말씀드린 다발성 선천 이상 수술비를 제외한 모든 선천 이상 수술 시 이 담보에서 이백만 원 보장이 가능합니다. 심방 심실 중격결손이나 음낭수종 구 개월 등을 포함해가지고 신경계통, 눈, 귀, 얼굴, 목, 순환계통, 비뇨계통 등 이 선천 수술비 중 보장 범위가 가장 넓기 때문에 필수특약으로 꼭 구성을 해주세요. 다음 가족 법률비용 손해담보입니다. 예전에 있던 의료사고 법률비용 담보는 보험료가 이 원으로 저렴하긴 했지만 이 보장 내용이 이백만 원 한도로 너무 약하기 때문에 사실상 의료사고로 인한 분쟁 시 큰 도움이 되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 업그레이드가 된 이 담보는 변호사 비용은 천오백만 원, 인지액과 송달료는 오백만 원 한도로 보장이 가능하고 요거 하나만 있어도 가족 전체가 보장이 되기 때문에 이 담보로 구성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참고로 의료사고와 이 가족 법률손해 담보는 중복으로 보장이 안 되기 때문에 둘 중에 하나만 구성을 해주셔야 돼요. 다음 이 태아특약 네 가지는 태어날 때 이슈들에 대해서 보장을 해주는 거기 때문에 무조건 무조건 구성을 해주셔야 됩니다. 이 또한 태아납 일 년 만기이기 때문에 태아 기간 동안에만 보험료를 납부하시고 일 년 동안 보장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보험료 부담이 많이 안 되는 건데, 네, 이게 가입 시기가 있습니다. 네, 이십이 주 육 일, 즉 이십삼 주가 넘으면 구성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기간이 넘지 않도록 잘 확인해 주셔가지고요. 이 태아보험을 가입하신다면 위 네 가지 담보는 꼭 필수로 구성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월보험료 삼만 육천구백팔십 원 단태아와 동일한 설계안 내용으로 안내를 드렸는데요. 예, 앞서 말씀드린 대로 쌍둥이 태아보험을 가입하기 위해서는 위 세 가지의 서류가 필요한데, 뭐 장애출생 진단비나 저체중아 관련 담보, 선천 이상 수술비, 이 뇌성마비 등 태아특약과 선천질환 특약들은 이십이 주 육 일까지만 구성할 수 있기 때문에 이십삼 주 안에 위 서류를 다 준비를 해주셔야 되잖아요. 그치만 이 준비 서류에 이십 주에서 이십오 주 사이에 보통 시행하는 이 차 정밀 초음파 결과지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태아특약 이런 것들을 넣으려면 이 정밀 초음파 일정을 가능한 좀 빨리 잡아가지고 이십삼 주 안에 검사까지 하고 가입까지 하는 게 중요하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설계한 만큼이나 추후에 보험금 청구 등 계약 관리를 끝까지 책임져 줄 수 있는 보험 담당자를 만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효율적인 설계안과 저와 같이 좋은 담당자를 곁에 두신다면 아이가 태어나고 몇 년 후에 정말 태아보험 가입 잘했다 이 생각이 분명히 드실 겁니다. 이 쌍둥이 태아보험 정보가 없어가지고 스트레스 받고 신경 쓰이는 많은 산모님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평일에는 밤 열두 시 넘어서까지도 근무를 하고 있고요. 주말, 빨간 날, 휴일 언제든지 다 상담 가능하니깐요. 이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전화나 카톡으로 편하게 문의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대한민국의 모든 다태아 산모님들 진심으로 건강하고 행복하게 순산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너무 감사드립니다.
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